예, 우리 인사하시겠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세요. 네, 우리 한 분 한 분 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고 또 겸손함으로 주님 붙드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절망과 고통 가운데서 우리에게 소망이 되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망을 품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십니다. 오늘은 두 가지 사건이 같이 동시에 발생을 하게 돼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죽을 병에 걸려서 또 죽어요. 예수님이 가는 길에. 근데 예수님께서 그 야이로의 딸을 살리세요. 이 말씀을 하고 있고, 또 그 중간에 혈루증 걸린 여인이 나오는데 그 여인의 마음속에 예수님께 내가 손만 대도, 그 옷자락에 손만 대도 내가 낫겠다. 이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품고 나왔을 때 깨끗이 고침을 받습니다. 이 두 가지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신을 부인하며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해보, 어려운가요? 자신을 부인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아, 이제 아시겠죠? 네. 한 고급 레스토랑에서 한 중요한 사업을 두고 서로 이야기를 나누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두 명이 다 사업가였는데 서빙을 하던 웨이터가 그만 실수로 한 사람한테 포도주를 쏟은 거예요. 와인을 쏟았어요. 아, 근데 그때 그 사람이 불같이 화를 내면서 지금 미쳤어? 내가 누군지 알아? 여기 지배인 나오라 그래. 이러면서 막 화를 내는 거예요. 근데 그 모습을 보던 상대방이 야, 이 사람이랑은 계약을 하면 안 되겠다. 그런 마음을 먹었대요. 그래서 계약이 실패가 됐습니다. 근데 또 다른 사업가가 있었는데 둘이 같이 사업을 하는데 똑같은 일을 당한 거예요. 근데 한 명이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아이고, 마침 아침에 샤워를 못했는데 잘 됐네요. 양복도 싸구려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나중에 씻으면 되죠. 여러분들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근데 이것을 보고 어, 웨이터의 법칙이라 그래요. 웨이터의 법칙. 그러니까 웨이터를 대하는 모습을 보고 그 사람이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고 대하는 사람이랑 계약을 맺잖아요. 그러면 그 계약이 정말 잘 됐고 순조롭게 되고 성공한다는 거예요. 사람끼리의 계약도 잘 보면은 그 사람이 겸손한가 겸손하지 않은가를 보셔야 돼요.
하물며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실 때 여러분, 겸손하게 나아가야 될까요? 교만하게 나아가야 될까요? 겸손하게 나아가야 돼요. 여러분, 식당 가시잖아요. 식당. 식당 갔는데 식당에도 이렇게 종업원들이 있고 서빙해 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한테 함부로 하는 분들 있어요. 내 돈 주고 내가 사 먹으니까 물 좀 갖고 와! 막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러시면 안 돼요. 그분들도 소중한 분이니까 잘 해주셔야 돼요. 이게 성도의 삶입니다. 하나님 앞에도 겸손해야 되고 사람 앞에서도 낮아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시간에 예수님께서 거라사 지역에서 어떤 일을 행하셨습니까? 기억하시는 분이 있을까요? 야, 어려워. 거라사가 어디래 도대체? <laughs> 거라사가 어디예요? 군대 귀신 들린 자를 내쫓으셨잖아요. 근데 거라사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 이곳에 머물지 마소서, 떠나가소서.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이제 가버나움으로 다시 배를 타고 돌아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바닷가에 지금 서 계시는데 그때 회당장 야이로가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 회당장 야이로가 지금 예수님이 이제 바다에서 올라오셔서 그 밑에서 얘기를 나누고 계셨겠죠. 근데 그때 야이로가 와가지고 엎드려서 주님의 발 앞에 엎드려서 내 딸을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회당장이 어떤 사람입니까? 유대인들은 회당에서 예배를 드렸잖아요. 근데 이 회당에마다 세 명의 회당장을 세웠다 그래요. 이 세 명의 회당장을 세워서 돌아가면서 예배가 잘 돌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명예롭고 그 당시에 회당에서 존경받던 사람이었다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그 발 앞에 어떻게 했대요? 엎드렸대요. 그러니까 체면이고 자신의 자존심이고 다 필요가 없어요. 그 딸이 아픈 그 고통을 보면서 내 딸만 살릴 수 있다면 주님 앞에 내 모든 체면을 다 내려놓는 거예요. 겸손하게 낮아져서 나아갔던 거죠.
그리고 여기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어린 딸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스라엘에서는 열두 살이 되면 혼기가 찼다 그래요. 그래서 열두 살부터는 시집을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린 딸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아빠의 눈으로 보니까 지금 아파서 죽음을, 죽을 수도 있는 이 딸을 보니까 너무 불쌍한 거예요. 그래서 내 어린 딸을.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가 있죠. 자신의 삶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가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때 자신의 체면, 자존심 다 내려놓으셔야 돼요. 겸손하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만약에 생각해 보세요. 내 사랑하는 가족이 지금 아파서 죽게 생겼거나 내 자녀가 죽게 생겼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때도 자존심 부리실 겁니까? 아니잖아요. 주님, 제 모든 것 다 내려놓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세요. 겸손하게 그분만의 은혜를 구할 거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늘 겸손함이에요. 낮아짐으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래요. 교만하면 하나님이 싫어하신대요. 그러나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는 사람, 은혜를 구하는 사람, 이 사람 하나님이 붙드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나아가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필요한 마음이 뭐냐? 소망이에요, 소망. 뭐라고요? 소망. 김창호 권사님이 목소리가 제일 크세요. <laughs> 네, 소망이에요, 소망. 사람마다 절망의 순간이 있습니다. 아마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다 있으실 거예요. 저도 그렇고, 야, 이런 일이 왜 나한테 발생했지? 이거 뭐야 도대체? 이런 절망의 순간이 다 있어요. 근데 절망이 왜 무섭습니까? 절망에 빠지게 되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마비되고 무기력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절망의 늪에 빠지면 참 두려운 거예요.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제가 덩치는 이래도 운동을 좋아해요.
근데 운동 저 안 좋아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아유, 목사님 뚱뚱하니까 뭐 운동 좋아하겠어? 막 이런 분들 계셨는데 사실은 저 운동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운동을 하는 게 족구를 했어요. 족구. 운동 중에. 그래서 족구 해가지고 이제 대표로도 나가고 막 이렇게 시합도 하고 그랬는데 이 족구가 한쪽 발로 지탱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다른 다리로 다리를 들어서 공을 넘기는 거예요. 근데 체중이 무겁잖아요, 제가. 그러니까 한쪽 무릎이 계속 과부하가 걸렸던 거예요. 좀 몰랐어요. 근데 어느 날 다리가 못 걷게 됐어요. 야, 어느 정도였냐면은 한 걸음을 제 힘으로 옮길 수가 없어요. 한 발자국을. 야, 젊은 나이인데, 어, 이거 도대체 뭐야? 이러다가 나 평생 못 걷는 거냐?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무섭더라고요. 그때 찾아왔던 절망감이 참 두렵더라고요. 그것뿐이겠습니까? 사람한테 배신당했을 때도 있어요. 그때도 야, 이거 뭐야? 인간 사는 세상에 이런 건가? 깊은 절망에 빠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은 다 절망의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에겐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참된 소망이 되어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 의지하고 아무리 절망 가운데 빠졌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 바라보고 의지할 때 주님께서 힘을 주시고 평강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야이로의 딸을 고치시러 가는 중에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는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믿음으로 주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기만 해도 내 병이 나을 것이라는 소망을 품고 나왔어요. 우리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였던 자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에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아멘. 지금 이 여인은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았다고 말씀합니다. 혈루증은 이 생식계통에 문제가 생겨서 계속 하혈을 하는 병이었어요. 근데 이 하혈을 성경에서는 부정적으로 본단 말이죠. 그래서 부정한 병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누구와 근처에 접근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병은 가족들에게도 소외될 수밖에 없고 남편에게도 소외될 수밖에 없는 병이고 또 이웃들에게도 소외되는 병이었어요.
이 여인은 이 병을 고치기 위해서 의사들을 계속 찾아다녔어요. 그런데 의사들이 처방을 하고 병을 고치려고 해도 그 병이 낫습니까? 안 낫습니까? 안 나요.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다 허비했대요. 근데도 자신의 병은 하나도 고침을 받지 못했습니다. 절망의 병이었고 또한 소망을 잃을 병이었어요. 그런데 이 여인에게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문이 들린 거예요. 어, 예수님이 가신대. 예수님 앞에 나와왔던 많은 이들이 병을 고쳤어. 그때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의 소망은 뭡니까? 예수님이 나에게 안수해서 기도해서 낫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믿음의 소망을 품고 주님의 옷자락에 내 손이 닿기만 해도 그래도 내가 나음을 입을진대. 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인간 의사들은 다 못 고쳤을지라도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면 내가 나음을 입을 수 있겠지. 주님께서 나를 고쳐주실 수 있겠지. 많은 주석학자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 여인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라는 그 믿음까지 가지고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 예수 그리스도께 완전한 소망을 둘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망을 품고 주님께 나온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절망의 긴 터널, 또 질병의 긴 터널, 인간관계 속에서 상처받은 그 고난의 시간. 하지만 세상이 다 소망이 없다고 말할지라도 하나님께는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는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붙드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을 붙드시고, 예수님, 세상이 다 안 된다고 해도 우리 주님은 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소망을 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여인은 소망을 품고 주님 앞에 나왔고 정결하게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우리 삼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정결하게 치유하셨어요. 그리고 평안을 주셨고 또 건강을 축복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주님 앞에 소망을 품고 나아올 때 주님께서는 역사하시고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도에게 죽음은 마침표가 아니라 쉼표라는 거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죽음은 마침표가 아니라 쉼표다. 아, 참 제가 주석을 읽다가 보니까 주석 제목이 이거예요. 마침표가 아니라, 죽음은 마침표가 아니다, 쉼표다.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잖아요. 지금 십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했습니다. 이게 아멘인가요, <laughs> 지금? 자, 근데 어, 이제 점점 빼, 빼서 한 십 킬로그램 더 빼려고 그러거든요. 어, 근데 좋아요. 감량을 하다 보니까 운동을 계속 하니까 이 몸도 회복되는 것 같고 좋아요. 근데 배가 항상 고파요. 이게 좀 문제입니다. 이제 새벽 예배를 마치고 제가 자전거를 타고 내장산을 딱 찍고 와요. 그럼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운동을 막 하고 오는데 오고 가면서 보는 게 뭐냐면은 이 로드킬 당했다 그래요. 다람쥐들이 죽어 있어요. 주로 요즘에는. 귀엽잖아요, 다람쥐들. 막 이렇게 이렇게 조금 해가지고 이런데 얘네들이 차에 치여가지고 죽은 애들이 여러 마리가 있는 거예요. 어떤 날에는 뱀도 가끔가다 이렇게 한 마리씩 죽어가지고 너무 오래돼서 삐싹 말라 있어요. 근데 그걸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야, 짐승이나 사람이나 죽음은 매한가지 똑같다는 거예요. 이번에 비가 많이 내렸잖아요. 근데 비 많이 내린, 내렸는데 사망자가 막 속출하고 있죠. 또 어제는 저희 아버지랑 그냥 통화하고 싶어서 전화를 드렸어요. 근데 아버지가 슬퍼 보여요. 무슨 일 있으신가? 그런데 아버지가 지금 몇십 년 친구시죠. 그 친구가 돌아가셨대요. 병원에 입원하셨다가. 근데 저도 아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아, 참 마음이 무겁더라고요, 저도. 근데 또 어제 문자가 하나 왔는데 친구 어머니가 또 소천하셨대요. 아, 이 죽음이라는 게 어느 누구에게나 다 찾아오는 거구나. 짐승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나 오늘 이 주석의 제목처럼 뭡니까? 죽음은 마침표가 아니라는 거예요. 쉼표라는 거예요. 왜 쉼표입니까? 이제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그 기로에 있는 하나의 쉼표라는 거예요.
성도에게는 영원한 천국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혈루병 여인을 고치시고 있는데, 다 고치시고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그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회당장에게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어찌하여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예의를 지켜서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죽어, 이제 딸이 죽었으니까 예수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은 것을 보고 이 회당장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어쩌면 그럴 수도 있어요. 저 여인이랑 대화만 안 하셨어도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딱 한마디 하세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우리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아, 여기 없죠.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믿기만 하라. 회당장은 지금 괴로워, 괴롭고 고통스러울 텐데 예수님께서는 두려워 말래요. 믿으래요. 왜 그렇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생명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시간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님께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 이 회당장을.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회당장의 집에 함께 하사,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회당장의 집이 지금 통곡하고 있고 떠드는 소리가 났대요. 지금 이것은 장례를, 아이의 장례를 치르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장례 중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어찌하여 이러고 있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뭐 한다고요? 잔다. 네, 잔대요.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께는 이 죽음이라는 것이 마치 자는 아이를 깨우는 것처럼 쉬운 거예요.
하나님께는, 전능하신 하나님께는 죽은 아이가 마치 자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 아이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분이 누구이기 때문입니까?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는 거죠. 사람은 시간 속에 갇혀 살아가요. 세월 속에 갇혀 살아가잖아요. 맨날 우리 권사님들이 하는 말이에요. 아이고, 수요일이 벌써 왔네. 금요일이 벌써 왔네. 아이고, 이제 또 주일이네. 왜 이렇게 빨라? 벌써 칠월 중순이네. 여름도 금방 가. 좀 있으면 겨울이야. 막 이런 얘기하시고. 시간 빠르다는 거예요. 세월이 빠르다는 거예요. 너무 빨라요. 그러나 예수님은 시간에 갇혀 있으신 분이 아니에요. 영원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죽은 자를 살리는 권능이 그분께 있죠. 이게 능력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달리다굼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일어나라. 주님의 그 말씀 한마디, 생명을 주시는 그 말씀 한마디에 그 소녀를 잡아 일으키시니 그 소녀가 일어났어요. 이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왜 믿습니까? 하나님은 시간의 주관자시요, 세월의 주관자시요, 생명의 주관자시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경외하고 섬겨야 됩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못 박혀 죽으셨죠. 죽으신 다음에 며칠 만에 부활하셨습니까? 삼 일 만에. 맞아요. 삼 일 만에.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주님이란 말이에요. 이건 생명의 주관자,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이 경외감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도에게 죽음은 마침표가 아니에요, 여러분. 쉼표예요. 이걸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영원한 천국 소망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시고 또 혈루증 걸린 여인을 고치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세 가지로 살펴봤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가? 회당장이 자신의 체면을 다 내려놓은 것처럼 겸손하게 엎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는 그래요. 하나님 앞에는.
겸손하셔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이 은혜와 평강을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이 혈루증 걸린 여인이 소망을 품죠. 그 옷자락에 스치기만 해도 내 병이 나을 텐데. 저는 믿어요. 주님께서 역사하시면은 우리의 삶의 절망적인 모든 것들 소망으로 바뀌고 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도에게 죽음은 마침표가 아니에요. 쉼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망에 있어요. 이 믿음을 가지시고 하루하루 기쁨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